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에스겔 사 장 십육 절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예루살렘에서 의뢰하는 양식을 끊으리니 백성이 근심 중에 떡을 달아먹고 두려워 떨며 물을 되어 마시다가 떡과 물이 부족하여 피차에 두려워하여 떨며 그 중에서 죄, 그 죄악 중에서 쇠폐하리라. 같이 읽겠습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예루살렘에서 의뢰하는 양식을 끊으리니 백성이 근심 중에 떡을 달아 먹고 두려워 떨며 물을 되어 마시다가 떡과 물이 부족하여 피차에 두려워하여 떨며 그 죄악 중에서 쇠폐하리라. 아멘. 오늘 에스겔 사 장 말씀에서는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이제 예고하는 가운데 에스겔에게 세 가지의 상징적인 행동을 하게 하죠. 그래서 왼쪽으로 누웠다가 오른쪽으로 누웠다가 그리고 먹을 수 없는 것을 먹게 하는 그런 상징적인 행동을 하게 합니다. 에스겔은 이제 율법에 금한 먹을 수 없는 부정한 것들을 먹으라는 말씀에 놀라고 또 거부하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대로 그것을 행하게 하시죠. 그러면서 결국은 예루살렘이 결국은 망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의뢰하는 양식이 끊겨지게 될 거고 근심 중에 떡을, 떡을 먹는 그런 백성들이 두려워하며 물을 마시다가 그것이 부족함으로 결국은 그 죄악 중에서 쇠폐할 것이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죄악 중에서 쇠폐하리라 라는 말씀을 이렇게 묵상해 봅니다. 어, 결국은 이스라엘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 이유는 뭔가요? 어, 그 죄악 중에서. 그러니까 그들이 행한 죄, 에, 하나님의 선지자를 무시하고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그리고 우상을 숭배하고 그리고 악한 길로 걸었던 그들의 그 모든 죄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은 무너지고 쇠폐하게 될 것이라는 거죠. 어쩌면 이것은 아주 지극히 당연한 결과를 어, 초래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늘 성공하기를 바라고 잘 되기를 바라고 또 우리는 우리 앞에 뭔가 희망적인 것이 있기를 바라죠. 어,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렇게 좋은 것은 바라면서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하나님 앞에서 정직히 행하는 것에 있어서는 부족한 것들을 보이게 됩니다.
지금 주어진 자리에서 이기적이고 욕심을 부리고 악을 행하고 그렇게 하면서 우리의 미래가 더 잘 되겠지? 우리의 미래는 소망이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우리가 성공적인 미래를 꿈꾸지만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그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과정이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이 쇠폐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그 죄악 중에서요. 결국은 그들이 그 죄악의 길을 걸어갔던 과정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죄악의 그 과정은 결국은 쇠폐함이라고 하는 결과를 가져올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살아가는 삶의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데 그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못하고 자꾸 우리는 미래에 이런 좋은 일, 저런 잘 될 일, 이런 것들만 꿈꾸고 살아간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어, 콩 심은 데는 콩이 나는 거죠. 많이 심은 곳에는 많이 나는 거죠. 적게 심으면 적게 날 수밖에 없고, 오늘 우리는 과정이라고 하는 것들을 소중히 여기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살아가는 동안 저는 여러분들이 이 과정을 잘 감당하고 예수로 살아가는 그런 한 해, 말씀이 늘 내 앞에 있어서 그 말씀을 따라 걷는 정직과 진실한 그 삶의 과정들을 통해 미래를 밝게 하시고 또 아름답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여러분 모두가 이룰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미래의 소망을 가지고 산다고 하면서도 오늘 현재의 삶에 우리가 살아가야 할 그 정직과 진실과 공의로운 삶을 잃어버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과정을 무시한 채 좋은 결과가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시고, 이제 우리가 좋은 결과를 기대하며 오늘을 살아가는 삶의 과정을 진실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의 의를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